지금 이렇게 팽팽하게 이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이 상황에 그럼 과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메시지를 냈어요. 현행법으로는 파국을 못 막는다. 특검으로 풀어달라. 이렇게 이제 정치권 또는 국회에 대해서 이제 호소를 한 거죠. 특검으로 무력 충돌 사태를 피할 수 있다는 건데, 아, 우리 김영주 교수님께서 보시기에는 저, 저 돌파구, 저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겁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이제 그 이제 뭐 말씀은 지당한 말씀인데 현실적으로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지금 이제 내란 특검법조차도 사실은 이제 제삼자가 소위 대법원장이 하는 식으로 바꾸긴 했습니다만은 그것을 여야 합의라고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특검법으로. 예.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지금 민주당의 스탠스가 음. 이제 실제적으로 두 표를 더 갖고 오기 위한 전략적 수정이지 여야 합의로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최상목 그 권한대행이 말씀하신 이와 같은 특검법이 마련돼야 된다.
음. 음.
말은 맞습니다만 현실적으로 작동되고 있지 않는 것이다.
아하. 예.
여전히 이제 수정안 자체도 민주당 안이지 합의안은 아니기 때문에 현실적인 괴리는 있다.
음.
음. 다만 뭐 어떻게 보면은 지금 공수처가 갖고 있는 권한적 한계, 음. 또 실제로 경찰을 해야 되는데 왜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경찰이 주도적으로 해도 되는데 공수처가 몽니를 부리고 있는 이 상황을 말하자면 풀어내기 위한 수일 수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여야가 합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바로 대안으로 이렇게 수용될 수 있을지는 좀 미지수다 그렇게 봅니다.
음. 예. 아, 그렇지만 이게 지금 그 최 대행도 얘기를 했지만 현행법으로 불가능해서 특검법 발의를 요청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좀 지혜를 모아서 해결을 특검법이라도 해결을 해야 걱정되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단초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계속해서 일반 특검을 이렇게 주장했던 것이고 이미 발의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발의하지 않았잖아요.
음.
그리고 계속해서 거부만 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일반 특검이 여야 합의로 빨리 통과가 됐다고 하면 사실 공수처가 수사한다, 경찰이 수사한다, 검찰의 수사권 이런 논란 자체가 없고 불법적인 체포영장이라고 이런 쟁점도 나올 일이 없었습니다.
예. 음. 예.
하지만 첫 번째 가장 큰 이유는 대통령께서 모든 것을 거부를 하셨기 때문인 것이고 두 번째로는 국민의힘에서 거부만 하고 어, 특검법을 발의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어. 예.
그런데 뒤늦게 지금 발의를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도 논란이 국민의힘에서 발의한 내란 특검과 관련해 가지고는 쉽게 말해서 여섯 시간짜리만 수사를 하자는 겁니다.
음.
그런데 우리 형법 육십 조에 보면은 내란의 예비 그리고 음모, 선동, 선전 모든 전 과정을 수사하게 되어 있거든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 속에서 합의가 난항에 부딪힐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이미 민주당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지적해왔던 위법사항이다, 독소조항이다라고 말을 했던 대법원장 추천이라든지 야당의 비토권, 수사 인력, 기간 이런 것들을 거의 다 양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야 합의를 통해서 일반 특검은 출범은 해야 됩니다.
예. 음. 음. 음.
하지만 그 출범 합의가 된 다음에 출범을 하기까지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쨌든 공수처와 경찰이 협조해서 대통령을 수사하는 과정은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거의 다 양보했다는 데는 동의하세요?
아니, 그렇지 않죠.
어, 예.
사실 이제 원래 특검이 필요성이 필요가 없었죠. 그런데 최상목 대행이 저렇게까지 한 이유는 뭐냐면 정치권이 가세하게 되면서 사실은 무정부 상태가 된 거예요. 특히나 어, 이제 최 권한대행도 대통령의 권한을 갖고 있는데 대통령이 영에 안 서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수사 관련돼서는 사실 영에 서면 안 되지만 나머지, 나머지 행정적인 측면이 있잖아요.
음.
지금 영장 집행하는 데 있어서 경찰의 경비 인력도 동원이 되고 그다음에 타 시도와 관련된 인력들도 동원되고 이런 부분들은 지금 경찰청장 공석이죠.
네.
대통령 공석이다 보니까 대통령의 말을 경찰이 듣지를 않고 있어요. 자, 이러기 때문에 양 기관이 충돌되게 되고 그 국민한테 피해가 오기 때문에 지금은, 음.
하.
지금은 이, 이런 수사기관끼리의 권한에 관련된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특검을 얘기한 거고, 자, 특검과 관련돼서 보면 이 특검은 나머지 수사기관이 다 가능한 것들은 그냥 하면 돼요. 근데 대통령 관련해서는 지금 서로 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의 한정에서 그 구, 구, 주변을 수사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와 관련된 특검은 여섯 시간이면 충분한 거고 이미 나머지 경찰 관련된 분들, 군인 관련된 분들은 다 기소되거나 곧 기소가 됩니다. 이 수사가 마무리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냥 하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중간 단계 분들은 또 중, 그 검찰이나 경찰이나 공수처가 또 수사를 하면 돼요.
예. 예. 음.
관할에 맞게. 여기에 대해서 정치권이 왈가왈부가 없어요. 오로지 대통령 관련된 영장 발부, 그다음에 영장 집행 관련돼서 지금 극단적인 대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특검에 맡기자는 거고, 따라서 대범위의 특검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예.
음. 그리고 특검 관련해서 보면 국회에서 선정한 특별검사가 뭐 내란 선전선동도 수사하고 고소고발도 수사하고 음. 이렇게 수사한 예가 없고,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이거는 오히려 더 분란을 늘리는 특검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전 동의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지금 특검법에 대해서 외환에 관련된 것도 좀 추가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 특검법 내용은 어, 프로그램 후반부에 좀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고요. 어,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이 체포영장 집행 이거를 놓고 지금 갈등으로 치닫고 있는 이런 양상이잖아요. 국민의힘에서도 이 무리한 체포 시도 국격에 떨어뜨린다, 국격을 떨어뜨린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을 목소리를 한번 여기서 들어보도록 하죠.
당장 이 체포영장 집행함으로써 그, 그 과정에서 있을 수 있는 그 유혈 사태라든지 이런 부분, 그리고 이 대통령이 자기 자택에서 수갑을 채워서 끌려 나오는 것은 정말 국격을 떨어뜨리는 일만큼 그거는 좀 피해야 되겠고.
어, 직접 들어보셨는데 대통령이 자택에서 수갑 차고 끌려 나오는 것은 아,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에 윤 대통령은 그럼 가마 태워 나오느냐 뭐 이렇게 꼬집기도 했어요. 먼저 그 우리 호 대변인께서 아까도 좀 말씀해 주셨는데 저런 장면이 연출되는 거는 민주당에도 안 좋은 시기다. 그러니까 국격에 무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이미 국격이 많이 실추가 됐죠.
이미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국가의 목표가 현직 음. 대통령을 체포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사법 질서의 목표가 현직 대통령 체포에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마치 군사작전하듯이 이 체포가 지상의 그 지고지선인 것처럼 지금 이 되고 있는데요.
네.
아, 저는 그 공수처가 세 번 소환을 했는데 대통령이 응하지 않으니까 체포영장을 청구한다.
예. 음.
거기까지는 음. 일말의 이해할 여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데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이제 불법적인 논란이 되는 것들을 쌓았지 않습니까? 엉뚱한 데다가 영장 쇼핑을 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공수처의 수사권 논란이 본격적으로 불거진 다음에도 어, 경찰의 체포는 당신들이 해라라고 하청을 주면서 수사권은 우리가 갖-, 갖겠다라고 계속 이제 고집을 부렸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쌓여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국회 나가서 민주당이 막 압박하니까 마치 민주당 하청 기관인 것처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다가 결국 그 하명 그대로 지금 체포 작전을 하겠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음.
더 강경하게.
네. 예.
이렇게 되니까 이제 더 국론이 분열되는 것인데, 자, 그 소환에 불응했던 부분은 어쨌건 윤 대통령이 그 풀었습니다. 일단은 풀었어요. 자, 구속영장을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청구하면 응하겠다. 그리고 기소하면은 재판에 응하겠다. 그러니까 사법 시스템의 수사에 응하겠다라는 뜻을 밝힌 겁니다.
네.
자, 그러면 공수처가 이제 그 다음에는 국민과 국가를 생각한다면 음. 법에 정해진 대로 수사권을 경찰로 넘기든지 아니면 기소를 하든지, 지금 음.
예.
윤 대통령 빼고는 다 기소했지 않습니까? 음. 그럼 그렇게 해서 풀어나가야 되는데 음. 이게 자신들의 뭐 존재 가치, 존재 이유인 것처럼 체포 아니면 우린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서 국가가 양극단으로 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음.
이백억 원씩 연 일 년에 예산을 쓰는, 그리고 역사상 가장 무능한 국가기관인 공수처가 이런 일, 대통령 체포했다 이거 남기고 역사에 사라질 것이 아니라 저는 지금이라도 법대로 순리대로 해라.
음. 음.
그리고 더 이상 여기에 수사에선 손을 떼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무능한 공수처 또 흠결 많은 체포영장에 대해서 조금 재고를 할 필요가 있고, 공수처 지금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지금 공수처는 어떻게든지 뭐 이렇게 끌고 나오는 모습, 그런 수갑차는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지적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민주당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그런 모습 보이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 안 하고 계신 건가요?
대통령께서 그 소환에 협조를 하셨으면 이런 사단까지 났겠습니까? 그리고 대통령을 체포를 하는 과정에서 수갑찬 모습을 국민들께 보이겠습니까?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공수처가 그러지 않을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국민의힘에서 그것을 공격하기 위한 저는 그 과도한 어떤 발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대통령을 체포하는 것이 지상 과제인 게 아니라 대통령께서 헌법 제십일 조하고 육십육 조를 어기고 계신 거예요.
음. 네.
십일 조 보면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나와 있어요.
예.
대부분의 국민들은 소환하라, 소환 영장, 소환을 하라고 하면 가서 조사 받는 것이고요.
음.
불응하면 다 체포당합니다.
음.
근데 왜 대통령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헌법 육십육 조에 대통령이 헌법 수호 의무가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사법 질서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오히려 법원 쇼핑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법원에서 결정을 하면 거기에 따르는 거지. 우리 사회가 사인과 사인, 기관과 기관 갈등이 있을 때 법원에서 판단을 맡기고 거기에 따르는 것이 국룰 아닙니까?
예.
근데 이거를 어기고 있는 분이 사법 질서를 우리 민주당이 망가뜨리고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공감하기 어려운 발언이다, 이렇게
예.
근데 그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생각합니다.
어, 이게 대통령은이 아니고 물론 대통령이 <clears throat> 솔선수범해야죠. 그런데 이런 여러 가지 뭐 이런 그 사태가 벌어질 것에 대비해서 우리 헌법은 대통령한테 특권을 주고 있어요. 음. 특권을 행사하겠다는 거예요. 예컨대 만약에 탄핵 심판이 진행돼서 파면 결정이 만약에 나게 되면 그 이후에는 똑같은 대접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그 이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박근혜 대통령처럼 그렇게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하나 나오는 거고, 또 하나는 대통령의 권리 행사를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내란죄만 제외하고 내란 외환의죄만 제외하고는 음.
네.
불소추 특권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공수처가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직권남용죄라는 불소추 특권이 있는 대통령에게 직권남용죄를 연결고리로 해서 내란죄 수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그거를 난 거부하겠다는 거죠. 음. 빌미를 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나서면 될 일을 공수처가 중간에 나서가지고 이런 사단이 났던 거고, 음.
음.
자, 영장 기재도 마찬가지예요. 백십 조, 백십 조, 백십일 조 관련돼서 역대 한 번도 있지 않았던 그런 영장 기재 내용이 저, 나온 거잖아요. 이 부분도 빌미를 준 부분이 없잖아 있는 거고. 그다음에 영장 집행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수처가 본인들 수사관 데리고 가면 돼요. 검사 이십오 명, 지금 티오가 열네 명이라고 하지만 그다음 수사관 네 명, 사십 명. 근데 경찰에 천 명가량을 동원시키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경찰에 천 명을 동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뭔지에 대해서 다투고 있는 거예요. 음. 예컨대 자, 파견 인원은 뭐 삼사십 명이라고 언론에 나옵니다. 음. 파견도 적법인지 여부에 대해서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검찰 수사관만 파견 가능하지 거, 경찰 수사관은 파견 가능하지 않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이 부분이 뭐냐? 행정응원? 음. 이 부분도 응원 대상이 아니에요. 수사협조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 과연 어, 뭐 몇백 명씩의 이게 그 협조가 가능한 건지 음. 이 부분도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굳이 어, 영장 받았다고 해서 영장이 법원이 너 체포영장 집행해라는 명령권이 아니잖아요. 이건 허가권이거든요.
아하.
집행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음. 수사의 편의상 만약에 영장 집행이 아니고 이미 수사로 전환될 수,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면 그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지 민주당이 강하게 압박하니까 지금 민주당이 뭐 글쎄요 어떤 권한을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수사기관들이 그에 따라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자, 이런 식의 정국이 풀어나갈, 정국이 풀리려면 음. 민주당도 전향적인 자세를 취해야 되는 거고 음. 양대 수사기관인 지금 경찰과 공수처도 또 또 다른 입장을 낼 필요가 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